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최기쁨이에요. 오늘 제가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왔는지 우리 친구들 궁금하죠? 자, 그럼 지금부터 잘 들어보세요. 우리 친구들, 심폐소생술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죠? 갑자기 심장박동이 멈췄을 때 심장에서 온몸으로 피가 원활하게 공급되도록 심장에 압박을 가하는 의료 활동이에요. 심장이 멈추고 4분에서 5분이 지나면 뇌가 손상을 입기 때문에 누군가 심장이 멈춰 쓰러졌다면 즉시 심폐소생술을 시작해야 해요. 아무리 뛰어난 의사라도 완전히 멈춘 심장을 다시 뛰게 할 수는 없어요. 죽은 사람을 살릴 수는 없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심장이 멈춘 지 4분에서 5분 뒤가 아니라 무려 4일이 지난 후에 심장을 다시 뛰게 하신 놀라운 사건이 나와요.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 사건이죠. 어떻게 된 일인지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볼까요? 이곳은 베다니 마을이에요. 그리고 바로 여기 하나님을 믿는 세 남매가 살고 있었어요. 마르다와 동생 마리아, 그리고 오빠 나사로는 예수님을 정말 정말 사랑했어요. 마리아는 그분께 값비싼 향유를 붓고 머리카락으로 발을 닦을 정도였어요. 예수님은 베다니에 오실 때면 나사로의 집에서 그들과 함께 머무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나사로가 병에 걸렸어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발을 동동동 구르다가 예수님이 계신 곳에 사람을 보냈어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병에 걸렸어요. 이 이야기를 들으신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병이란다. 그러시고는 계시던 곳에 이틀이나 더 머무셨어요. 이틀 뒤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베다니로 가고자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이 들었다. 내가 가서 그를 깨우겠다. 제자들이 말했어요. 네, 예수님, 나사로가 잠들었다면 일어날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잠들었다고 표현하셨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베다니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도착했어요. 그런데 마을 전체에 깊은 슬픔이 가득했어요. 사람들은 큰 소리를 내지 않았고 웃음소리도 거의 들리지 않았어요. 마르다가 달려와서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 왜 이제 오셨어요? 예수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오빠가 죽지 않았을 텐데. 그러나 예수님, 이제라도 예수님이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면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실 것을 믿어요. 예수님께서 그때 말씀하셨어요. 내 오빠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마르다는 예수님께 말했어요. 네, 예수님, 마지막 때에 그가 다시 살아날 줄을 믿어요. 예수님은 다시 말씀하셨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네, 예수님. 예수님은 세상에 오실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제가 믿습니다. 한편 마리아는 깊은 슬픔에 잠겨 예수님을 맞이할 생각도 못한 채 앉아 있었어요. 집으로 온 마르다가 마리아를 부르자 마리아도 예수님께 나아가 말했어요. 예수님이 여기 계셨으면 우리 오빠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슬퍼하는 마리아와 마르다, 그리고 나사로의 무덤 앞에 가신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셨어요. 예수님의 모습을 본 사람들은 예수님이 나사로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알 수 있었어요. 큰 돌로 막아놓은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돌을 옮겨 놓으라. 마르다가 걱정하며 말했어요. 주님, 죽은 지 사흘이나 되었어요. 벌써 냄새가 나는걸요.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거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사람들이 돌을 옮겨놓자 예수님이 하늘을 우러러보시고 말씀하셨어요. 아버지, 제 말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큰 소리로 말씀하셨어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바로 그때 죽었던 나사로가 무덤에서 나왔어요. 손과 발은 천으로 감겨 있고 얼굴은 수건으로 싸매어 있었어요. 사람들을 향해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를 풀어주어서 가게 하여라.
마르다와 마리아가 깜짝 놀라 뚜벅뚜벅 걸어 나온 나사로에게 달려갔어요. 오빠가 살아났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나사로의 장례식에 왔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았어요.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아나게 하셨어. 예수님이 나사로에게 생명을 주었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두 가지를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세요. 마르다와 마리아를 찾아오신 예수님은 죽음과 슬픔이 가득한 곳에서 자신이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사실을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보여주었어요. 예수님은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에요. 두 번째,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세요. 나사로를 죽음 가운데서 살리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나사로를 살리시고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영원한 생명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세요. 우리 친구들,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매 순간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럼 안녕.